신자가 결정합니다. 어떠하느냐? 신자는 진리에 기초하여서 결정해야 될 것입니다. 물론 반응은 다양합니다. 그런데 신자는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 무엇인지를 고려해야 됩니다. 성경을 봅니다. 어떠하느냐? 세상이 불안합니다. 그때의 제자도 불안하게 됩니다. 특히 사람이 시련으로 괴로워하게 됩니다. 제자 역시 시련으로 괴로워하게 됩니다. 오늘날은 어떤가? 이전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동일하게 됩니다. 세상이 여전히 요동하게 됩니다. 신자도 동일하게 요동치게 됩니다. 특히 사람이 고통으로 괴로워하게 됩니다. 신자 역시 고통으로 괴로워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팬데믹입니다. 어떠하느냐? 사람이 갈등합니다. 그리고 사람이 분열합니다. 신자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유의할 것은 신자는 기준이 명확합니다. 무엇이냐? 성경입니다. 사람은 자기만의 방식을 추구합니다. 돌아보면 사람은 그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신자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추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게 됩니다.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어떠하느냐? 예수님은 만왕의 왕입니다. 예수님이 무엇 하시느냐? 예수님은 승리를 위하여서 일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패배를 위하여서 일하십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바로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는 예수님의 승리가 아니라 예수님의 사랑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에 예수님의 사랑을 전파하게 됩니다. 때로는 우리가 손해도 감수합니다. 오히려 주님의 사랑으로 풍성해지게 됩니다. 우리 모두 주님의 사랑으로 충만한 귀한 신앙의 성도가 되길 원합니다.